빨리 소라카 6렙 찍기 해서 첫 5분 가자.
끌어. 그만 끌라고 제발.
아, 나 레전드다, 씨발. 존나 레전드다, 진짜.
와, 뱅, 프레이, 우지, 데프트, 그리고 김승훈.
아, 집 갈 때마다 포장이 났어.
그리고 김승훈.
필 쓰면 아까울 것 같아.
이거지.
필 쓰면 아까울 것 같아.
야, 이게 노란 수염,
아, 이
나갈 거야.
황금 수염인가, 황금 수염.
회폰타를 탄 고스트를 잇는. 아, 캔리버 2대,
아, 그만 끌라고.
아, 씨.
저기 2대 고스트다.
병신.
뒤졌는데, 저거. 야, 이걸 사네.
힐 썼어 내가.
야, 3분 동안 all spell을 다
나이스.
아, 진짜.
빼는 건. 야, 씨발, 소라카 딜량 잘 난다.
아, 존나 맛있어 근데 이거.
소라카 딜량 이거.
와, 씨발.
병신.
아, 존나 맛있어.
와, 씨발, 내 눈.
소라카 잘 큰다. 아, 소라카 잘 큰다.
아, 근데 Q 맞출 때마다 이거 그 빨아먹는 거 이 느낌이 너무 좋아.
어, 역끌린다.
불촌다.
역끌린다. 역끌린다.
불촌다.
역끌린다.
어쩔 수 없어 이거는.
예!
무빙이란 게 없어요.
히르!
저 아이가 무빙이란 걸 알까요?
아, 씨, 이즈리얼 쓸모없이 뒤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 봐봐, 저거 킬도 못 먹어갖고.
아니야, 저건 오히려.
아, 신발을 사야겠다. 신발을 사야겠다.
어, 여기
어?
이만 왜 신발 넘어.
씹새끼.
소라카 솔킬?
어, 솔킬?
아, 정화!
소라카 솔킬?
아, 정말 10년, 어? 아, 여기 이 새끼 킬 따라하는 것 봐봐, 와.
와, 근데 궁 좋았다. 아, 그거 안 되더라.
과연 그래도,
어? 어?
어?
어? <laughs> 크미가 승훈이를 죽였어.
이건 어쩔 수 없는 거라고.
네가 승훈이를 죽였어. 이즈리얼 보여주나?
하나는 잡았어.
이거 보여주나?
와, 소라카 힐 안
근데 둘을 줬어.
일체원 이즈리얼 보여주나?
써주고.
어?
근데 둘을 줬어.
아, 일체원 카이사였네.
그만 Q! Q! <laughs> 아!
아! 아니, 이즈리얼 씨발 어딨어? 필요할 때.
월석 생존! 월석! 월석! 아까비.
와, 세개 맛있어 뭐. 아이, 맛있다.
아, 이즈리얼 이제 도착했어.
응, 예.
아, 저 병신.
어?
와, 끌어들임.
풀 썼어.
끌어들임.
풀 썼어.
퍽!
아, 이제 이즈리얼.
이거 콜의 원질 새끼라서 물러 들어온다고.
이즈리얼 뭐하냐고, 저기.
응.
아,
라이즈는 팀원이 밉다.
이즈리얼 접읍시다.
그래도 즐거는 나름 좀 많이 했는데.
와, 완벽한 페이커 엔딩.